안녕하세요, 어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아주 신기한 걸 가져왔어요. 바로 빠밤빠밤 AI로 만화책을 출간했습니다. 와, 여러분들 실제로 만화책이 나왔고요. 이 책은 전부 다 AI로만 만들어졌습니다. 바로 챗GPT랑 소라를 가지고서 만드는 책인데요. 신기하죠? 자, 그러면은 한번 간단히 살펴볼까요? 표지부터 인공지능을 전부 다 디자인을 했고요. 자, 소개도 볼까요? 짠. 네, 내지도 풀 컬러입니다. 와. 자, 보시면은 모든 만화책에 또 등장하는 이런 등장인물 소개, 야, 끝내주지 않나요? 어때요, 여러분들? 진짜 장난 아니죠? 야, 이런 책이 무려 50페이지로 해서 풀 만화책입니다. 단컷 4컷짜리가 쭉쭉 있는 게 아니라 한 권이에요. 하나의 스토리가 이어지는 거 총 180컷이 들어있습니다. 와, 이런 만화책 갖고 싶나요? 사실 갖고 싶은 것보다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책을 내보는 게 소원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는 누구나 컴퓨터만 있다면 혹은 핸드폰만 있다면 뚝뚝뚝뚝 금방 만들어낼 수 있어요. 자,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챗GPT로 주제와 그 다음에 방법을 제시합니다. 제가 챗GPT한테 했던 말은 이거예요. 인공지능 만화를 기존 만화를 대체 가능할까? 라는 주제이고, 결론은 인간과 인공지능이 함께 잘 지낼 수 있다는 내용으로 해야 돼. 그리고 주인공은 어비야. 그리고 프롬프트는 이전에 스토리부터 잡아줄래? 네, 만화는 총 40페이지, 한 페이지당 4컷씩 분량으로 할 거야 라고 했더니 이 친구가 총 40페이지 4컷 분량으로서 총 160컷으로 한번 만들어 줬습니다. 자, 어떤 식으로 할지 먼저 컨셉트부터 해서 쭉 나옵니다. 장르, 주인공, 형식, 전체 분량은 40페이지. 물론 뒤에는 비하인드 스토리까지 해서 총 180컷이 들어가게끔 구성을 했습니다. 자, 처음에 보니까 전체 구성 40페이지에서 챕터 1, AI2는 뭐야? 그 다음에 챕터 2, 챕터 3, 챕터 4, 챕터 5, 6, 7, 8. 많이 만들어내죠. 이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부터는 이제 프롬프트를 이제 만들어줘야 돼요. 이 책에는 총 5명의 인물이 들어갈 거야 라고 설정을 했어요. 이 5명이 나름 또 AI 업계에서 잘 나가는 5명이거든요. 근데 이 5명이 AI가 구분을 해야 되잖아요. 과연 어떻게 구분을 할 수 있을까요? 이대로 사진을 한 장만 딱 올리면 될까요? 올려도 돼요. 어떻게 하느냐? 짠! 이런 식으로 해서 이미지 한 장을 머리 위에다가 A, B, C, D, E로 한번 구분을 해봤습니다. 과연 AI가 이해를 했을까요? 맞아요. 이해를 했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서 저측부터 A, B, C, D, E로 나눠져 있고 각자 인물은 레드라쿤, 덕소장, 어비, 겸임교수, 한재교수까지 해서 총 5명이 출연해. 이런 식으로 이제 이해를 해줘 라고 했더니 이 친구가 알아서 프롬프트를 또 쫙 짜줍니다. 이런 식으로 쫙 짜주면은 과연 이걸 받아들이는 소라는 이해를 할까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이해를 합니다. 정확하게 5명에 대해서 정확히 인지를 하고요. 이를 바탕으로 해서 웹툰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어때요? 신기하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인공이 여러 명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저처럼 A, B, C, D, E, F, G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해가지고 A는 누구야, B는 누구야 이런 식으로 쓴다면은 충분하게 AI가 이해가 가능할 겁니다. 하지만 저처럼 만약에 이미지에다가 선을 넣지 않았다 라고 한다면은 조금 더 구분하기가 어려우겠죠. 하지만 AI가 그래도 구분하기 편하라고 빨간 선으로 박스칠을 땅땅땅땅 나눠놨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이를 기반으로 해서 제가 프롬프트를 계속 써달라고 했더니 뭐 페이지 9에서는 첫 번째 칸, 어비가 방 혼자 방 안에서 노트북 화면을 봄, 화면에는 자신이 만든 AI 툰과 자신이 손그림 툰이 나란히 떠 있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챗GPT가 써주잖아요. 이 쓴 걸 어디에 가져가냐? 바로 소라입니다. 소라 보면은 하단에 입력칸이 있죠. 입력칸에다가 그냥 우리는 copy and paste만 하면은 된다는 거죠. Copy and paste만 하면은 이렇게 그냥 주주주죽 나오는 거예요. 자, 방금 본 것처럼 어비가 밤에 혼자 방에서 노트북 화면을 봄, 이 화면이 여기 나왔죠. 근데 한 개만 만들어졌냐? 이 네 컷짜리가 하나, 여긴 또 세 컷이네요. 여기 또 둘, 셋, 넷. 총 네 가지 화면을 직접 비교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챗GPT에서 만들면은 한 번에 한 개밖에 이미지를 못 만들잖아요. 하지만 이 소라를 통해서 만들면은 뭐 최소 2개 혹은 많으면 4개까지도 동시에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프롬프트를 이용해서 4가지를 만들었으니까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 하나만 픽 해서 저장을 하면 되겠죠. 제가 이 많은 것들을 <laughs> 하나씩 하나씩, 한마디로 180컷이 나왔으니까 180컷에 대한 것들을 전부 다 프롬프트를 넣어서 만들었겠죠. 만들다 보니까 잘못 나온 것도 있어요. 어비가 말하는 씬인데 뭐 한재 교수님이 말하는 씬으로 바뀐다든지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다시 다시 만들기, 다시 만들기 해서 제대로 나올 때까지 계속 만들어 볼 수밖에 없겠죠. 저는 사실 출판사를 갖고 있잖아요. 제가 이제 열린 인공지능이라는 출판사를 갖고 있다 보니까 제 출판사를 통해서 직접 책을 이렇게 냈다 이거죠. 게다가 여기 보면은 글자 써 있는 게 한글로도 이제는 잘 나오는데 그래도 약간 오타 같은 게 좀 있어요. 오타나 혹은 알아보기 힘든 글자들, 이거는 포토샵이나 기타 뭐 다양한 프로그램에서 수정을 해도 되겠고요. 저는 이번 책 같은 경우는 수정하지 않고서 그대로 냈습니다. 책 뒤에는 뭐라고 써있냐? 여기는 이렇게 써놨습니다. 오타나 읽기 힘든 단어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는 잘못된 서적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라고 아예 책 설명에도 써놓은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인공지능으로 만들어낸 이 코믹 만화책 자체가 충분하게 오타나 혹은 잘못 그린 그림이 있더라도 이 하나 자체가 충분하게 의미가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냥 출간을 해버렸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한번 감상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이거를 사라고는 못하겠습니다. 사라고는 못하겠지만은 생각보다 퀄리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기 때문에 한 번씩 아이들하고 함께 보는 것들도 좋을 것 같아요. 인공지능으로 만든 이런 만화와 사람이 만든 만화, 과연 어떤 차별점이 있고 그 다음에 같이 공존이 가능할지 이런 만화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실제로 직접 만화책을 한번 출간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웹툰으로 해서 인스타툰이나 만들어서 인스타그램에다 올리거나 혹은 홈페이지에다 올려가지고서 웹툰으로 만들어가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 도전, 도전을 한번 해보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어때요? 자극됐나요? 네, 그러면 앞으로도 재미난 인공지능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Yes24 교보문고에서 다 살 수 있어요. 고고!